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공작하고 앵무새를 많이 보러 왔는데 공작이 날개를 엄청 폈는데 엄청 예뻐요. 하늘색 얘가 알이고 빨간 얘가 홀이에요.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저쪽에서 점프해볼 사람.
근데 강아지 귀여워?
아니, 무서워.
무서워?
다람쥐 보러 가요. 이리 와요. 여기 다람쥐. 다람쥐들이 있는데요. 또 저기는 뭐가 있을까요? 한번 가봐요. 어머, 애기 앵무새가 있네요. 쟤는 또 뭐야? 애기 앵무새. 안녕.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구독 꾹, 알림도 딸랑딸랑 끝.